우리의 수도 서울의 호화스러운 중심지대를 흐르고 있는 청계천을 덮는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도심지의 교통과 대지의 확장에 도움이 될 이 덮개 공사는 사천이백구십일 년 유월에 착공해서 오는 십일월 말에는 그 첫 단계로서 광교로부터 사백오십 미터 지점까지가 완성될 것입니다. 서울시 건설국이 주관하는 이 공사에는 근 이십만의 노동력이 동원되고 있으며 시멘트와 자갈이 뭉쳐짐에 따라서 서울의 중심지는 새롭게 건설되어 나아가고 있습니다.
청계천 하늘 위를 꿰뚫는 삼일 고가 고속도로가 개통됐습니다. 길이 삼천칠백오십 미터, 폭 십육 미터의 이 고가도로는 청계천 하류인 용두동 제이 청계교에서 시작, 청계 이가에서 커브를 지어 을지로 이가를 교차해서 삼일로로 빠져 명동 승강 입구에 이르고 있습니다. 사 차선 육십 킬로미터를 주파할 수 있는 이 고가도로의 개통으로 종전에 출퇴근 러시 혼잡을 이루던 청량리 광화문 사이와 왕십리 시청 사이의 교통은 한결 가볍게 됐습니다.